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날도입니다. IoT 기능이 없는 구형 가전들을 IoT화해서 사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스마트 플러그를 이용하거나 스마트 리모컨 기기에 IR 리모컨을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시중에 다양한 브랜드의 이 스마트 리모컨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기도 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원디엔에스의 IoT 스마트 리모컨입니다. 사실 다원dns 이 파워매니저에 스마트 리모컨 기기가 이미 있었어요. 어, 바로 이 제품, 예, 이 제품인데 제가 리뷰를 하려고 하다가 어, 잠깐 지체하는 사이에 신제품이 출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 제품에 비해 외관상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새로운 기능은 어떤 것들이 탑재가 됐는지 살펴보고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형 이 IoT 스마트 리모컨은 어, 제가 사용하던 와이파이 플러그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건데요. 왜 그런지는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 해볼까요? 박스는 요즘 대세인 이 재생종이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홈에서 정말 흔치 않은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어, 박스를 열어보면 스마트 리모컨 본체, 그리고 설명서, 나머지 하나는 오 볼트짜리 어댑터가 들어있네요. 자, 본체를 살펴보면 뒷면에 오 핀짜리 이 전원 단자가 있고요. 왼쪽 모서리에 보면 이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이 센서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뜯어보고 싶었는데 나눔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뜯어보지는 못하네요. 어, 본체가 전체적으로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뭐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이게 무슨 재질이죠? 어, 잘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 엘이디 불빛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 버튼을 공장 초기화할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따로 설명서에 나와 있진 않아요. 자, 이렇게 제품 살펴봤고요. 굉장히 심플하죠? 원래 스마트 리모컨 기기들이 대체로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IoT 스마트 리모컨을 연결해 볼 건데 파워매니저 앱을 사용해야겠죠. 파워매니저 앱을 열어서 가스 차단기 탭을 보면 이 IR 리모컨 알 이백 더블유가 있습니다. 이걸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연결은 다 했고요. 이 앱에서 확인해 보면 기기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기기에 들어가 보면 지금 목록이 보이는 게 티비, 셋탑, 에어컨, 공기청정기 이렇게 네 개고요. 이 플러스를 눌러보면 제조사 목록이 쭉 보입니다. 원래 이런 스마트 리모컨 기기들은 IR 신호를 학습해야 좋은데 지금 파워매니저의 IoT 스마트 리모컨은 이 IR 학습하는 기능이 아직 구현되지 않았어요. 어, 판매 페이지를 조금 살펴보니까 난방기하고 IR 학습 기능은 이천이십일 년 연말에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원한다고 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에어컨, 티비, 셋톱박스, 공기청정기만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당장은 딱 한 대씩만 등록이 되는데 연말에 업데이트 간 이후에는 이런 제약들도 조금 사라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 IR 신호의 단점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IR 신호가 어떤 장애물에 막혀가지고 기기에 전달이 되지 않아도 신호를 보낸 녀석은 어, 나는 신호를 보냈으니까 켜진 거야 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실제 기기는 신호를 못 받았기 때문에 꺼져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실제 기기는 꺼져 있는데 앱에서는 켜져 있다고 나올 수도 있고, 실제 기기는 켜져 있는데 앱에서는 꺼져 있다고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파워매니저의 스마트 플러그를 같이 이용을 하게 되면 가전의 현재 전력 소비량을 기준으로 실제 기기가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스마트싱스에서는 가상 스위치를 만들거나 디티에이치에서 적용하고 뭐 이런 복잡한 과정을 해야 했는데, 이거는 그냥 앱에 있는 기능을 통해서 그냥 묶어버리면 되니까 가볍게 스마트 리모컨 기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쉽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품 소개는 다 해드렸고 이제 나눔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어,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전 모델 한 대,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새로운 모델 한 대랑 와이파이 플러그를 묶어서 이게 총 두 분에게 나눔을 해드릴 건데, 어, 나눔할 제품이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신청 기간을 짧게 해서 신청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눔 신청 링크는 제가 댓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어, 이런 제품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Spent days and nights right here thinking about the meaning of life and love and why my heart is beating. In the moments where I find my point of view.